시작해봅시다. 바람이 아주 바람이 불어. 자, 우리 이백 번까지 했었니, 진도? 몇 번까지 했니? 이백 번까지니? 서인이 보긴 봤어?
네.
자, 이백일, 이 번 하고 나면 이제 아, 삼, 사 번까지 있구나. A가. 그럼 이제 드디어 오늘 이제 점화식 들어가야 되는구나. 수학식. 시험 범위는 뭐 이견 없이 다들 삼각 활용부터 끝까지 맞지? 맞겠지 뭐. 아직 뭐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바뀔 수도 있겠지. 청주여고 같은 경우는 수학적 시그마까지만 하겠다. 다 끊어줬다고 그러더라고. 오케이, 이백일 번부터 갑시다. 이백일 번 문제 보세요 한번. 그 이백일 번 때문에 그 모눈종이 드린 거예요 지금. 읽었니? 읽었지요 지금? 음. 자, 이백일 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론 이제 너희들 입장에서는 아니 시험장 안에선 모눈 종이가 없는데 이걸 모눈 종이 위에다 이렇게 풀어가지고 맞춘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니지. 시험장 안에서도 직접 니네가 모눈 종이 몇 줄 그어서 사이즈 작은 쪽에서 리듬감 익히고 그걸 크게 확대해서 하고 일반화 시켜야 될 일 있습니다 분명히. 알았니? 시험장 안에서 모눈 종이 그리라는 소리예요? 에이, 이렇게 많이 그리라는 얘기는 아니지. 초반에 한두 번 하면서 리듬감을 만들어 내란 얘기지 니들한테. 알겠지? 그리고 어, 어, 종이 한 장 아까 해드렸으니까 거기다 한번 하는데 또 보탬이 됐으면 좋겠고 시작합시다. 문제가 뭐야 지금? y는 루트 x 위에 점 하나가 있어야 되고, 그지? y는 마이너스 x 위에도 점 하나가 있으면서 정사각형 만들어내는 거 맞니 얘들아? 그래가지고 둘레와 내부에 있는 점의 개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 그래서 에이 일 번부터 말 됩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봐라. 자, 근데 에이 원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점이 어떻게 있어야 되는 거야 얘들아? 에이 원 에이 원이 뭐야? 지금 아마 박스랑 그림과 그림 밑에만 니들이 읽었다라면은, 자, 문제가 빔에 없지만 지금 유민이도 준모도 마찬가지야. 문제 이백일 번 그 옆에 있는 걸 읽으셨어야 돼. 제일 위에 첫 줄에 문제 이백일 번 옆줄을 읽었어야 돼. 아, 도대체 에이 원은 뭐야? 뭐 일 콤마 일부터 시작하라는 거야? 그런 게 아니야 지금, 그치? 에이 원은 뭐야? 한 변의 길이가 일짜리, 그치? 에이 원이면 한 변의 길이 일짜리 정사각형, 에이 투면 한 변의 길이가 이짜리 정사각형. 말 되냐 지금? 어, 어. 박스부터 막 열심히 읽었으면 그 밑에가 안 보이셨을 것 같단 말이야 지금. 그자? 그럼 이제 리듬감을 어떻게 타야 될까요 선생님? 그러게 말이다. 한번 타보자. 아, 이거 너무 좀 지저분해서 이게 도움이 될까 모르겠다. 한번 해보자 그래도. 자, y는 루트 x 갖다 그려야 되거든 지금. y는 루트 x 갖다 그냥 어설프게, 이거 어차피 곡선인지 직선인지 별로 중요한 거 아닌 거 아닐까, 그지? 어. 자, y는 루트 x의 그 포인트가 되는 점 좀 말해줘봐. 어디 지나가고? 영 콤마 영 지나가고 일 콤마 일 지나갈 것이고 이, 삼, 사 콤마 얼마? 이 지나갈 것이고 사, 여기 사지. 오, 육, 칠, 팔, 구 콤마 얼마? 삼 정도 지나가지 않겠니? y는 루트 x니까 지금, 그지? 어, 그렇게 해서 적당히 이렇게만 뽑아놓게 일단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도 좀 필요해 지금. 이런 식으로. 말 되죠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부터 출발해보자. 자, 그럼 에이 원이라는 건 이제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 일짜리 정사각형을 끌어내야 되거든 우리가. 한 변의 길이가 일이면은 어때? 너희들이 봐도 점이 대충 요 정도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얘들아? 말 되지? 오염시키진 않을게요. 이따 본인 종이에다 한번 오염시켜 보세요. 요렇게 되면서 격자점이 몇 개 정도 갖고 있겠니? 한 개 갖고 있지 않겠니 얘들아? 한 개. 아, 얘들아, 격, 지금 문제가 원하는 게 뭐야? 둘레 및 내부에 격자점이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 엑스와이 좌표가 모두 정수인 점. 그렇지 않니? 어. 한 변에 얘들아 지금 현재 선생님 좀 오염시키기 싫어서 그래. 자, 여기가 원점, 자, 여기가 원점이면 현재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이, 삼, 사, 어. 이렇게 있는 거잖아 지금. 한 변의 길이가 일이면 얘들아 한 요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요런 느낌 요렇게. 그래서 점 요거 달랑 요거 일 콤마 영 요거 하나만 달랑 들어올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지금. 말 되니? 어, 그래서 몇 개밖에 못 들어왔어 지금? 한 개밖에 못 들어온 거잖아 지금, 그치? 근데 에이 투는 좀 어때 그리기가? 이쁘지 않나? 에이 투는 그치? 왼쪽 상단점은 누가 되고? 일 콤마 일이 되고 왼쪽 하단점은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어, 그러면서 선생님 에이 투는 원하고 다르게 너무 이뻐요. 그렇지? 그지? 귀탱이들이 전부 다 두 함수 위에 탁탁 올라탈 수 있으니까 지금. 그럼 얘는 점이 몇 개니?
아홉 개입니다 지금. 그렇지 않아요? 지금 둘레민 내부라 그랬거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이렇게 시키는 거잖아 지금. 그지? 그래서 에이 투는 얼마가 됐어? 아홉 개가 됐거든 지금. 그지? 근데 물론 이제 아홉, 물론 이제 선생님이 이 문제를 처음 풀어보는 건 아니니까 구보다는 다른 표현을 쓰고 싶겠지만, 그럼 쓰리는 이제 에이 쓰리는 그럼 사실 이제 우리가 기대치는 이제 A 얼마를 빨리 만들고 싶어야 되나? 기대치. 지금 A 두 개밖에 안 그려, 안 그려봤지만 에이 원보다는 에이 투가 좀 더 이쁘지 않았니 얘들아? 그럼 그 다음 A 몇 그리고 싶어? A 얼마? 사? 사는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사라고 좀 도훈이가 말한 거는 아마 이 점을 빨리 태우고 싶을 거야. 그지 도훈아? 이 점을 태웠다는 얘기는 이렇게 내려와 줘야 돼. 이렇게. 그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가 되는 거야? 이거 여기가 사인 건 맞거든 지금? 여기서 이가 확보되지만 여기서 얼마니까? 사기 때문에 여섯 개야, 여섯 개 한 변의 길이가 지금. 이해돼요 지금? 그래서 아, 중간도 물론 하긴 해야 되겠지만 아우 에이 육은 참 이쁠 텐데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그럼 에이 육이면은 가만히 보니까 왼쪽 사, 상단, 왼쪽 하단에 있는 점까지도 무리함수와 요 일 차 함수 위에 탁탁 올라타서 이 사이드까지도 전부 다 뭐야, 격자점이 될 수 있다라면은 요 한 변의 길이가 현재 육이 확보가 됐거든 얘들아. 육이기 때문에 라인 몇 개가 있는 거야? 일곱 개가 있는 거지. 일곱 개. 육이니까 일곱 개가 있는 거지. 아니 얘들아, 요 라인 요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있는 거잖아 지금. 그럼 여, 이렇게도 몇 개가 있는 거야? 일곱 개가 있겠죠. 일곱 개가. 그래서 칠, 칠에 사십구가 되겠지 지금. 그럼 가만히 보니까 육일 때는 얼마? 하나 up을 시켜서 칠의 제곱이고 이일 때도 얼마? 하나를 up을 시켜서 삼의 제곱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이해되지? 그럼 그 다음은 이제 뭐겠니? 솔직히 이제 이제 여기 얼마? 구 아니겠어 지금? 구면은 여기 얼마고? 삼이 될 것이고 여긴 또 얼마니까? 구겠지. 그럼 열둘이겠네. 열둘. 한 변의 길이 열둘짜리니까 에이 십이가 아주 이쁘게 만들어질 수 있겠지. 이해되니? 단 이제 이 중간을 알아야죠 선생님. 그렇지. 이 중간 과도기를 좀 너희들이 좀 알아야 되겠지. 그지 않니? 이 과도기는 그림에서 몇 번 쫓아가 보시면 어디 에이 쓰리 한번 해볼까 이제 그러면 에이 쓰리 한번 해봐. 해보자. 에이 쓰리 한 변의 길이 삼 만들어내야 돼 우리가 지금. 그럼 자, 아까 요게 한 변의 길이가 얼마짜리였어? 이짜리였거든. 그럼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되는 거 아니겠니 우리가? 근데 아무리 봐도 요 라인까지는 안 갈 것 같아. 왜냐면은 자, 분필 끝이 잘 보일까 모르겠다. 요서부터 요까지가 거리가 얼마야 요게 지금? 삼이기 때문에 요 위에 좀 짤따구리 좀 남았거든 지금. 그지? 그럼 그, 그 앞쪽에서 적당히 끝났을 거라고 이렇게 저 그 앞쪽에서.
그 앞쪽에서 적당히 이렇게 끝나지 않았겠어? 이런 식으로, 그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요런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한번 가볼 거야 지금. 그런데 요게 한 변의 길이가 삼이거든. 니들 것도 마찬가지야. 그냥 적당히 하지 말고 얘들아 요거 요거 두 칸이잖아 지금. 두 칸인데 여기 조금 남았으니까 좀 더 진행해야 돼, 안 해야 돼? 여기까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고 나면은 아마 격자점은 이 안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개밖에 없지 지금. 아홉 개밖에 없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분명히 에이 삼, 에이 사 넘어갈수록 사각형은 커져 안 커져? 커지지만 사각형은 점점 커지고 있지만 그 안에 격자점이라는 라인이 하나라도 더 생기려면은 한 칸 이상이 커져야지 또 앞에 거보다는 좀 더 많이 들어오는 거거든 지금. 그런데 이 앞에라는 건 이제 여기서 이제 얘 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주 극단적이라는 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아주 극단적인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이런 거야. 그러니까 자, 그럼 실질적으로 니들이 아 했으면 싶은 건 이런 느낌이거든. 이거 지금 내가 해주면 안 되는 건데 사실 니들이 느꼈으면 싶은 건데 에이 투는 한 변의 길이가 얼마야? 이니까 이런 느낌으로 현재 존재할 수 있는 거잖아 지금. 그치? 그래서 뭐야? 삼, 삼, 구가 된 거라고 지금 에이 투는. 그렇지 않아요 지금? 어. 그럼 에이 쓰리 같은 경우는 에이 쓰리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아 에이 쓰리 된다. 그 다음은 A 얼마로 넘어갔어 우리가? 육으로 넘어가지 않았니? 에이 육으로 지금. 어, 한 변의 길이 하다못해 에이 사가 된다 하여도 한 변의 길이가 여기서 양쪽으로 요렇게 넓어지는 거잖아 지금 얘들아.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에이 사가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닌데 이해되니 지금? 어, 에이 사가 이렇게 된다는 건 아니야. 근데 설령 에이 사가 이렇게 된다 한다 하여도 에이 쓰리가 된다고 해서 이보다 좀 더 커진 건 맞지만 격자점의 개수가 늘어날 리는 없거든 지금 솔직히. 이해되지 않니 얘들아 지금? 어, 근데 에이 사 번조차도 이런 식으로 사이드에 딱 안착하진 않아요 지금. 어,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이걸 한번 몇 번 느껴보시면 삼 번부터 오 번까지 전부 다 얼마야? 삼, 삼, 구, 아홉 개로 똑같단 말이지. 똑같단 말이지. 더 늘어나지가 않아요 점의 개수. 이해되니? 그래서 그걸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원리일까요? 원리가 아니죠. 이건 현상이죠. 현상. 얘들아 이런 건 원리가 아니야 지금. 현상이 이렇다는 것 뿐인 거야 지금. 알겠어? 그래서 그걸 좀 직접 손으로 한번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이런 말씀을 드린 것 뿐인 거야. 알았냐? 충분히 시작해줬어. 자, 얘들아 그거 지금 한번 잠깐 확인해 볼래? 잠깐만 할 수 갔다 올게. 아이고.